세계의 평화.
머리를 잘못 말렸더니 여기가 앞머리가 안 와. <laughs> 얘를 왜 이렇게 조져놨어? 한 사람 나와. <laughs>
저는 지금 웅이랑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웅이랑 오늘 오마카세 먹기로 했거든요. 우리 프라펜 웅이. 그래서 지금 판교로 가고 있어요. 오랜만에 스시를 먹네. 저 스시 좋아해서 자주 먹거든요. 근데 한, 한동안 좀 질렸어가지고 안 먹다가 고기 같은 거, 안주 오마카세 같은 거 위주로 먹다가 오늘 오랜만에 스시를 먹으러 갑니다. 저는 등푸른 생선 같은 거 잘 못 먹어요. 등푸른 생선이 좀 비린 그 특유의 향이 있잖아요. 그걸 즐겨야 되는데 그거를 제가 아직 못 즐긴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못 먹는다고 요청란에 써놓긴 했거든요. 그래서 뭘로 대체를 잘 해주실지 기대가 됩니다. 여기는 판교에 있는 스시 카에데라는 곳인데요. 스시 시미즈에 계셨던 박재엽 셰프님께서 새로 오픈하신 신상 스시야입니다.
우와!
또 브이로그 찍으려고 또. 또.
나 된장남 웅이야. 기억나지?
우리 웅이 왔어요.
어?
자, 시작해볼까요? 저기 셰프님께서 지금 열심히 생와사비 뿌리를 갈고 계세요. 새로 생겨서 그런지 실내가 너무 깔끔해요. 그쵸?
웅이 만났음.
나 너무 나이 들어 보이는데?
들은 거 아니야?
뭐가?
어느 정도 이제 나이가 들은 거 아니야?
스물일곱인 거지.
<laughs>
예, 김소스 올려드렸습니다. 그대로 떠서 드시면 됩니다.
아, 김소스?
네.
특이하다. 안 찍어버렸네.
하하, 찍기 전에 다 먹어버렸다. 엄청 바삭하고 맛있는 튀김도 나왔는데 무슨 생선인지 까먹었어요. 준비 중인 오늘의 네타. 기본적으로 첫 니기리는 광어 같은 흰살 생선이 주로 나온답니다.
그대로 드세요.
이것도 뭔지 까먹었어. 이거는 왠지 참돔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맞을 거예요, 아마도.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시마아지, 잿방어입니다. 여름철이 가장 기름지고 맛있어요.
야, 저기 원소주 있다?
쪼기?
또 맛있으면 나 보여드릴게요.
<laughs>
단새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진짜로. 샤리가 특히 정말 맛있었는데요. 이게 한번 탁 씹으면 입안에서 차르르 풀어지는 그런 느낌? 요거는 제가 사전에 등푸른 생선을 빼달라고 해서 대신 내어주신 광어 지느러미입니다. 살짝 아부리를 해서 주셨어요. 자, 참치 등살, 아까미라고 하죠. 평타였습니다.
애들다니.
진짜 먹어보고 싶다.
먹어보고 싶다.
먹어보고 싶다.
먹어보고 싶다.
먹어보고 싶다.
먹어보고 싶다.
참치 뱃살은 왜 가치가 있고 내 뱃살은 가치가 없는 거냐고. 대체 왜?
혹시 물수건 드릴까요?
으, 전갱이 저리 가! 이것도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아부리한 관자예요. 존맛탱! 셰프님께서 우리 집 청어 맛있다면서 먹어보라고 주셨어요. 자신감 뿜뿜.
칼 없다, 칼. 음, 예쁘게 생겼어, 저거.
이거 또알렛이야, 이거?
그냥 팽이 아니고 황금팽이.
개인적으로 일반 초밥집이나 마트 초밥이랑 굉장히 퀄리티가 차이 난다고 느끼는 한치 초밥입니다. 내기도로 진짜 맛있지. 안 하고도 제가 배가 부르면 잘 안 먹는 초밥이거든요. 근데 너무 부드러워 보여서 내 식욕을 자극했어.
달달한 소스 한번 섞어서
요거를 교꾸라고 하는데요. 이게 집마다 다 달라요.
차가운 거?
여기는 푸딩같이 생겼네요.
사실상 이제 오백 그램이 안 넘는 바다 생선을 잡어라고 취급을 받거든요.
저는 지금 웅이랑 백화점 구경 와가지고 웅이 지금 시향해보고 있어요. 향수 사고 싶다고 해가지고 떨어졌대요.
어, 그래, 좋아.
클래식코스야? 응.
음, 좋긴 좋네.
좋아. 그래, 이거 좋아. 그건 일단 그래, 여름에도 쓰기 좋고.
아, 너 되게 좋다. <laughs> 그래.
바이레도 매장 어디 있는지 아세요? 없어.
쉣.
아니, 이거 무슨 향 난다고?
고구마.
<laughs> 고구마 케이크 향 겔랑 뭐야? 라 마티에르 컬렉션 고구마 케이크 향입니다. <laughs>
양복 입은 웅이. 아침에 머리를 잘못 말렸더니 여기가 앞머리가 안 와. 비었어.
내 머리가 왜 떡이 됐지?
<laughs>
<laughs>
웅이가 사주는 커피.
머리 왜 이리 떡이 졌냐?
웅스가 사준 커피. 난 여기 앞머리 이거 뭐야 대체?
어?
이거 <laughs> 이거 뭐야? 위에 떠 있는 거.
나 머리 자른 지 이 주밖에 안 됐는데 벌써 이 지랄이라니.
그래? <laughs> 빨대를 왜 이렇게 조져놨어?
아이,
<laughs> 필통 진짜 귀엽지 않아?
성인기구 같이 생겼네.
에?
성인, 성인기구 같이 생겼지?
<laughs> 네? 어, 어떤 성인 기구가 이렇게 생겼죠?
모르겠어. 그냥 뭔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느낌이 그래.
<laughs> 웅이 가방을 찾으러 따라다니고 있는데 지금 폴로 잠시 왔어요. 웅이 스타일 옷이 많아요. 이거 웅이 스타일. 코디한 사람 나와. <laughs> 누가 이렇게 낑낑 해놨냐, 목이 저걸로.